새 임기 시작한 지 내일이면 열흘째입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3월 단식 후 컨디션이 다 회복되지 못한 상황에서 지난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단식으로 몸 상태가 지금 바닥입니다. 지금은 부회장님들이 릴레이 단식을 지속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간호법, 의료면허 취소법 관련 5월 11일 휴진 투쟁이 늦게나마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5월 16일 간호법은 그 거부권, 제2요구권이 행사될 것 같은데 의료법은 대단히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5월 11일 휴진 투쟁에 많이 동참하여 주셔서 우리 뜻이 잘 전달되고 관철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어떤 결정에도 미리 준비된 plan A, plan B를 가동하여 준비된 모습, 흔들리지 않는 집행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월 1일 누군가가 협회장을 또 고소 고발한 것 같습니다. 동부지검에서 서울 송파경찰서로 타관 이송되었다는 문자를 받았는데 그 내용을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건이 앞으로 진행되리라고 예상합니다만 이에 굴하지 않고 회무에 전력을 쏟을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주어진 3년간 회무에 열중하고 싶습니다. 조직의 붕괴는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 균열이라는 사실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3대 임원 인선 결과를 발표하고 33대 집행부의 회무 철학, 비전을 제시하고자 기자회견을 5월 11일에 예정하였으나 5월 11일 의료법, 간호법 규탄 집회가 예정되어 오늘은 임원 인선 결과만 발표하고 간단하게 질문하시는 것에 답변하는 것으로 대신할까 하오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동안 협회 변화에 대하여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동안의 협회 변화에 대하여 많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내일 신임 임원들을 상대로 오리엔테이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협회 역사상 그 전무한 일입니다.
하루 오리엔테이션으로 부족하겠지만은 임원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매뉴얼에 대하여 우리 이민정 부회장님께서 브리핑하시고 결의를 다지는 좋은 시간을 예정하고 있으며 책자로도 발행하여 다음 집행부 교체기에도 참고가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럼 준비한 임원 인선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부회장님들의 업무 분장에 대해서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출직 강충규, 이민정, 이강훈 세 분 부회장님의 업무 분장입니다. 강충규 부회장님은 치무, 자재표준, 홍보를 맡아서 하실 예정입니다. 이민정 부회장님은 재무, 국제, 공보 파트를 담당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강원 부회장님은 법제, 정보통신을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치의학회 공공회 회장님께서는 학술수련고시를 담당하시게 되고요. 망영아 부회장님은 보험 담당, 그리고 임명직으로 임명되신 황혜경 부회장님께서는 대외협력과 경영정책을 담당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여러 사연이 있습니다만은 임명직 부회장으로 홍수연 부회장을 임명하였고, 홍수연 부회장은 공공근무와 기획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은섭 부회장님은 문화복지를 담당하게 될 것이고요. 또 아시다시피 지부 담당 부회장은 강영구 서울회장님과 전성원 경기지부 회장님께서 맡으시기로 하셨고요. 총무이사님은 강정원 총무이사님을 연임하는 걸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치무이사님 두 분은 송종훈 이사님, 전남대 98년도 졸업하셨고 지난번에 서울시 치과의사회 법제이사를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한 분 치무이사님은 현종호 우리 대외협력이사님, 전 대외협력이사님이 치무이사를 맡아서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원광대학교 2008년도 졸업하셨습니다. 법제이사 두 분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광주에 개원하고 계시는 신인식 변호사님, 치과의사면서 변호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96년도에 전남대를 졸업하셨고, 다른 한 분 법제이사님은 박창경 이사님이십니다. 전북대 2007년도를 졸업하셨습니다. 학술이사님은 허민석 이사님을 유임하시는 걸로 하셨고요. 국제이사는 그 허봉천 이사님이십니다. 단국대학교 2008년도에 졸업하셨습니다.
재무이사는 신승모 이사님이십니다. 연세대학교 1993년도 졸업하셨고요. 공보이사는 한진규 이사님이 연임하시는 걸로 결정되었습니다. 공공근무이사는 김대준 이사님, 제주도에 개원하고 계시고 단국대학교 1992년도 졸업하셨습니다. 자재표준이사는 송호택 이사님이 연임하시는 걸로 결정되었고요. 보험이사님은 김수진 이사님 연임하시는 걸로 결정되었고, 다른 한 분 보험이사는 설유석 이사님, 부산대학교 2005년도 졸업하셨습니다. 정보통신이사 정희석 이사님은 연임하시는 걸로 결정되었고요. 기획이사는 이정호 이사님, 조선대학교 2000년도 졸업하셨습니다. 이정호 이사님은 지난번에 협회 치무이사를 역임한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외협력이사는 최종구 이사님으로 외국대학을 나오셨고 영등포구에 개원하고 계십니다. 문화복지이사는 조은영 이사님, 연세대학교 1995년도에 졸업하셨습니다. 홍보이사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황우진 이사님, 서울 강서구 회장을 역임하고 계시고 원광대학교 2001년도를 졸업하셨습니다. 다른 홍보이사 한 분은 유태영 이사님이시고요. 조선대학교 2009년도 졸업하셨습니다. 광명시에 개원하고 계십니다. 수련고시 이사는 서울대학교에 계시는 설양조 교수님께서 맡아주기로 하셨고요. 경영정책 이사는 이양주 이사님, 강북구에 개원하고 계시고 경희대학교 1996년도 졸업하셨습니다. 정책이사는 지난번에 국제이사를 하셨던 정국한 이사님이 맡으시기로 하셨고 강릉에 개원하고 계시고 강릉원주대학교 99년도 졸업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연구원장, 선거관리위원장부터 특별위원회는 거의 인선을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인데 이사회 통과를 해야 되는 절차도 있고 해서 이사회 끝나고 결정되는 대로 발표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 인선 결과 여러 가지 이게 인선에 들지 못하는 분들이 아쉬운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생각이 들고, 인선을 하다 보면은 특히 동창회 같은 경우에 늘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또 평균적으로 우리가 22명이 이제 임원으로 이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 동창회별로 하면 2명씩으로 평균이 되는 건데 2명이 됐다 하더라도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최대한 마지막까지 그 대학 안배를 배려하기 위해서 고심을 많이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선거운동을 하면서 이 같이 했던 이런 분들에 대한 배려를 아니할 수는 없지만 그런 걸 떠나서 최대한 회무를 열심히 할 수 있는 분으로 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늘 그 변화와 개혁 같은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물갈이를 좀 많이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었고, 보시다시피 이 굉장히 젊은 사람들로 많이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회무를 할 수 있는 그 인력의 풀을 좀 젊고 회무를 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기회를 줘서 인력의 풀을 넓히는 이런 방향으로 인선을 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 윤리위 제소는 협회장과 지부장 그리고 윤리위원장만이 할 수 있는 거고 선거관리위원장님이 윤리위 제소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거 선거관리위원장님이나 선거관리위원들께서 조금 혼돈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그 선관위에서 윤리위에 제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 정도를 협회장에게 줄 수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뭐 공식적인 요청사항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clears throat> 그 이번에 그 회자되었던 뭐 한땡땡, 황땡땡에 대한 그분들에 대한 그 윤리 제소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정확하게 무엇 때문에 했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제가 들은 바가 없고, 또 본인들에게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판단할 때는 별 문제가 없는 걸로 판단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선관위에서 그런 요청이 왔을 때 제가 충분히 그 내용을 검토해서 뭐 그런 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무시하지 않고 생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부분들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윤리위에 제소가 되어서 이게 제재를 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그때 가서 그 상황에 맞게끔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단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고요. 그리고 박병기 부회장님에 대한 건은 본인이 여러 차례 이게 사퇴하겠다는 선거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저희들이 이 언론에 다 노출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박병기 부회장으로 알고 있는 상황에서 사퇴한다는 거가 우리 집행부에도 굉장히 누가 되는 상황이고, 또 조선대학교 동창회 차원에서도 옳지 않은 거라서 함께 가기를 간곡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막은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본인이 그냥 내려놓겠다는 말씀을 최종적으로 하셔가지고 부득이 저희들이 이제 홍수현 부회장으로 결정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까 그 정책연구원장.
결정을 이사회에서 하기 때문에 내정을 했고 이사회 의결을 거쳐서 발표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부분을 보면은 좀.
감사보고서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우정윤 대의원 회장님께서도 첫 말씀으로 십수년간 회무하면서 집행부에 대해서 가장 톡식한 감사보고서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감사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왜 없겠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임기가 끝나는 마당에 그게 물론 승인되고 통과되긴 했지만 저는 그게 문제가 없어서 통과되고 승인됐다라고 하기보다 끝나는 마당에 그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또 끊임없이 그런 논쟁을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판단이 들어서 그냥 넘어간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감사 보고서를 보시면은 총평에도 보면 세 페이지 정도 되는 양을 선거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한 페이지 이상을 잡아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좀 협회장으로서는 바람직하지도 않을 뿐더러 유감스러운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홍수현 부회장 선임건에 대해서는 아시지만은 5월 11일도 우리가 지금 집회가 예정이 되어 있고, 물론 이제 5월 16일 날 거부권 행사가 될 건가 안 될 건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결론이 나겠지만은, 그분의 어떤 지금 상황에서 우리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3월 선거 이후 지금까지 우리가 잦은 그런 집회와 13개 보건복지연대와의 그런 투쟁에 있어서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우리 선출직, 임명직 부회장들 또 총무님부터 해서 이런 분들이 부회장으로 위촉하는 것에 대해서 다들 동의를 한 상황에서 됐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우리 협회뿐만 아니라 의협, 지금 홍수영 부회장이 의협의 비상대책위원회 기획위원장을 맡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간호법, 의료면허법 관련한 우리 규탄대회를 비롯한 많은 그런 행사들을 주도적으로 해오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희들이 부회장으로 모셨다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에 제가 울산 회장이 되었을 때 제가 임원 인선할 때도 대부분 젊으신 분들을 위주로 인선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상 이렇게 봤을 때 치과의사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들은 물론 조금 처음에 서툰 부분이 있겠지만은 다 역량들은 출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맡은 바. 그래서 협회도 그런 변화를 물론 젊으신 분들로 한다 해서 그게 어떤 변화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 회무 포커스가 우리 젊은 회원들을 포커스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과 더불어 회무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새로운 시각, 또 신선한 이런 어떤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런 분들이 회무를 맡아야지 협회도 좀 더 변하는 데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경험에서 했었고요. 전부 다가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표되는 분들에게 추천을 의뢰를 해서 이제 하신 분들이 들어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이렇게 선택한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홍보이사는 지난번에는 이게 사퇴하지 않은 분들 때문에 무임서 이사님도 있고 해서 홍보이사를 두 분을 할 수가 없었지만은, 원래 이제 기존에 30대, 31대 다 홍보이사가 두 분이셨죠.
그래서 이번에도 홍보국의 역할들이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두 부분으로 해서 대외적인 거, 또 내부적인 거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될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두 분 위촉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좀 잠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그 연자들이 와서 하고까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경비 절감 차원에서 1박 2일로 하는 거는 좀 자제하고 협회 우리 대강당에서 연자들을 모시고 일단은 좀 하고 또 저녁을 좀 그럴듯한 데 가서 좀 먹고 하는 걸로 해서 경비를 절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해체모에서 다시 만나서 뭐 등산을 가든지 운동을 가든지 하든지 뭐 이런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 끝나면 뭐 그런 정책들도 한번 좀 생각하고 뭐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선거 시작을 할 때부터 뭐 33대 집행부에서 탕평책 내지는 다른 캠프의 분들을 인선하는 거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상으로 제가 보궐선거 기간, 선거 이후로 한지붕 그야말로 새가족을 하면서 충분히 그 대가를 저는 치렀다 생각을 하고, 이번 집행부에서는 제 역량, 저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 회무 컨셉이 같은 분들과 회무 역량을 마음껏 펼치는 것으로도 시간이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해서 온전히 저와 컨셉이 같고 개혁적이고 또 오로지 협회와 회원을 위하는 분들로 임원을 꾸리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말씀드립니다.
하셔서 식사하시면서 담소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식사 장소는.